샬롬! 대본 쓰다 오랜만에 아나운서로 돌아온 강성호입니다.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 더욱 설레는데요. 십일월의 둘째 주 위클리뉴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바울 사도가 고린도후서에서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 중 하나인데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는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을 위해 티티엘원에서 전도 강의를 오픈합니다. 다음 주 금요일 십육 일 여덟 시 이십 분부터 두 시간 동안 진행되는데요. 모두 함께해서 전도에 대해 생각하고 알아가는 시간 가져보아요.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성찬식이 진행됩니다. 특별히 사부 예배에는 하나님께 믿음을 고백하는 은혜로운 시간, 세례식과 입교식이 진행됩니다. 또 십칠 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는 제일 세미나실에서 세례문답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문의는 각 공동체 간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행기도 멈추는 그날, 수능이 십일월 십오일 목요일에 진행됩니다. 저도 수능을 본 지 꽤 됐지만 그날의 떨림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네요. 이런 떨림을 갖고 있을 학생들을 위해 우리 교회에서는 기도로 응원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수능 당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본당에서 수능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이번 대입 수능에 응시하는 분들의 이름을 알려주시면 함께 기도한다고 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이제 공연 다시 할 때 되지 않았나? 맞아요. 여러분의 생각이 맞습니다. 십일월 십팔 일 일곱 시 프라미스에서 해하기 공연이 진행됩니다. 아름다운 찬양으로 마무리하는 주말, 생각만 해도 은혜롭지 않나요? 많이 많이 와주세요, 여러분. 충남대에서 캠퍼스 주일 차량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 운행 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실에서는 함께할 부원을 모집하고 있으며 거룩한 집에서는 일렉지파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등부에서는 반주 선생님을, 아동영어 예배부에서는 선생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오백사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곱 번 남았습니다. 일곱 번이요. 뭐가 일곱 번 남았냐고요? 이제 이천십팔 년의 주일 예배가 일곱 번 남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작할 때 다짐했던 것들 다 지키고 계신 거죠? 저는 기도해야겠네요. 점점 쌀쌀해지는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하세요. 화이팅!